오늘은 이탈리안 브레인롯 찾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근데 이거 뭐지? 어, 퉁퉁퉁 싸우러 찾는 거네? 어, 뭐야?
어? 퉁퉁퉁 싸우를 찾았다.
그 여기 아니 없나 없나?
너 한번 변신해봐, 준호야. 퉁퉁퉁 싸우로.
변신? 어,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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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네. 이걸 뭐, 오, 퉁퉁퉁퉁 싸우리.
뭐, 어, 뭐야? 와, 봐봐, 때려! 어, 이렇게 jump scare도 있어?
야, 야, 점프 스키도 있지? 어, 그래, 나 여기 슬리퍼카스 있어. 오백, 백, 백.
아, 여기 또 뭐 없나? 어? 이거 뭐야?
어, 그거 뭐야? 못 찾았어?
어, 링갱 멜론 저주?
아, 얘, 얘 진짜 훌리 훌리 훌리예요.
뭐야?
봐봐. 훌리 환장.
오이씨.
어, 우리 또 찾았다. 진짜 훌리 훌리 환장. 또 찾았다.
응? 또 멜론이야?
진짜 훌리.
이것도 이탈리안 brainrot이야?
응. 제시.
아, 정신없어. 나 퉁퉁퉁 싸우로 다시 변신할래.
아, 난 그냥 사람으로 변신할래.
아니, 니 그냥 링강 올리올리 그거 해.
아, 뭐 정신없어 나는.
아, 그래. 나 정신없으니까.
형아 여기 와봐. 여기 부르부르 포타핌 있어.
어디? 너 지금 어디 있는데?
나 지금 형아 앞에 여기.
브르브르 파타핌도 있어?
응, 가봐.
어.
찾았다.
니, 그러면 니가 브르브르 파타핌으로 변신해.
부르르
내가 퉁퉁퉁 싸우로 변신할게.
부르르 부르르 파타핌.
오.
부르르 파타핌.
브르브르.
그 따라와봐. 저쪽에 또 있어. 여기 또 있어, 형아. 형아 여기에 버버리토 트랄랄라 그거 들어있어.
아, 모브리또 트랄랄리토. 어, 어, 얘도, 얘는 처음 보는데?
너 어디서 봐. 잠깐만, 형아, 형아 여기 또 있어.
어.
카푸치노 보니. 어, 잠깐만, 이제 이름 뭐야? 퉁퉁 보니까 아사시노.
퉁퉁퉁퉁퉁 보낼까? 퉁퉁퉁퉁퉁 아싸시노 보네카 아니야?
그거 들어봐.
퉁퉁퉁퉁퉁 아싸시노 보네카인 것 같은데.
들어봐. 들어봐.
아싸시노 보네카 맞잖아.
아사시노 보니까 맞네.
잠깐만, 여기 또 뭐 하나 있는데? 아, jump scare, jump scare 이거 멈춰. 소리 정신없어.
어, 여기 우리 형이 씨, 아 맞다, 이거 뭐지?
어, 아보노노 심판지노노네.
오 분, 오, 오 분, 오, 오 분, 오, 오.
아보노노 심판지노노.
아 맞다. 아버지의 승버선호노. 엉아, 뱃속에 아기 있어.
저,
에이씨. 엄마 지금 내가 내가 여기 뒤에 엉덩이 있어.
아이,
이거 봐봐. 에이씨. 똑치. 뭐야?
뭐가 너무 그랬어. 왜, 형아, 너 어딨어?
아, 지금 다시 나 정신없어.
나도. 나 다시 죽고 갈게. 이 초반에 태어났다.
아, 그동안 뭐 찾고 있을게. 어! 여기도 뭐가 있어.
그래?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니성아, 어. 좀 그리고 그 어디에 찾았어?
여기.
아, 저쪽 있구나.
트랄랄.
아, 잠깐만, 땅아, 잠깐만, 타임.
오, 난 트랄레로 트랄랄라가 가장 좋아.
형아, 따라와봐. 저쪽에 또 있는 것 같아.
어디?
따라와봐. 저쪽 쭉 가고. 아, 쭉 가봐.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따라와봐. 안 따라와. 아, 따라오네. 아씨, 무서워.
아.
고질라 같아.
오, 여기 또 뭐가 있다.
퉁퉁퉁 싸우러 다른 거네?
우와씨, 뭐야, 퉁퉁퉁 싸우르 흑화 버전인가 본데.
들어봐.
야이씨, 메카 퉁퉁퉁 싸우르.
들어봐.
야이씨, 퉁퉁퉁 싸우르 흑화했어, 씨.
로봇처럼 생겼어. 그 머리 위로 여기 앞에 뭐가 있어.
아, 정신없어.
미로 앞에 여기, 여기 뭐가 있어.
트랄랄라. 미로도 있어?
미로에도 형아, 형아, 미로 들어가지 말아봐.
그렇네.
미로 들어가지 마.
왜?
따라와봐.
어?
따라와봐, 나. 따라와봐. 어, 나 여기 있어. 어, 그래, 형아, 그거. 따라와.
어?
따라와, 형아.
여기로?
어, 거기, 어, 거기를 따라와. 그리고, 어, 여기로 와.
응.
어, 그리고 여기에, 여기에 있잖아. 따라오고 있지?
어, 잠깐만, 여기 뭐 있어, 준아야.
아, 뭐?
여기 딱 달라붙어봐.
어, 어, 이거다. 봄바르디로 크로코디로 애기 버전. 따라와봐, 형아. 그, 그, 그게 변신해봐. 아, 귀여워.
아이, 정신없어, 그런데.
으이씨.
아이씨, 정신없어.
따라와봐.
뭐야?
그리고 이렇게 또, 여기 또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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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 얘도 또 진짜 홀리홀리홀리야.
뭐.
봐봐. 봐봐. 얘도 진짜 홀리홀리야. 봐봐, 형아. 봐봐, 얘도. 봐봐. 아, 여기도 뭐 있어. 형아, 형아, 따라와봐.
아, 알아. 나, 나도 아까 이 펭귄 근육 얘 받았어. 펭귄 근육.
여기 따라와봐. 그리고 여기.
너 어딨어?
나 여기 있어.
어.
형아, 잠깐 정신없었다. 형아, 다시 사람으로 변신해. 어, 나 다시 처음으로 돌아갔다.
아이, 뭐해.
나 다, 정신없어.
아니, 왜 미로에서 못 찾고 있을게. 지니.
뭘 답이 없어. 씨발, 답이 안 들어가는 거야.
음,
어디 갔어?
미로에 아무것도 없다.
야, 준비하려고 좀 꺼봐봐. 아, 나 이거 뭐야. 카피만 한번 하자.
어! 미로에 뭐 하나 있다.
어, 그래, 여기 또 뭐가 또 다른 게 있어.
트랄레로 트랄랄라가 하나 더 있는데?
어, 그리고 여기에 또 있어.
새로운 트랄랄레로 트랄랄라야.
보여줘. 어딨어? 이스마일에서 트랄랄라 그거?
아니?
뭐야? 형아? 소리. 줘봐, 줘봐. 소리가 뭐야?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똑같아 소리.
아이폰 내가 지금 십오
뭐야?
뭐, 어떻게 하는 거지?
너 뭐 써?
아, 방금 우리가 발견한 건 머선 투고.
어, 따라와봐. 그리고 여기 또 있어.
어디?
따라와봐. 나 방금 동굴 속에 안에 뭐가 숨겨져 있었어. 따라와봐.
근데 아이폰이 더
그게 다, 그게 다 끝이 아니라, 여기 봐봐. 따라와봐, 여기. 여기. 따라와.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옆에. 이거 뭐야?
뭐가? 어, 이거 뭐야? 퉁퉁퉁 싸우루 쌍, 쌍사후루.
야, 뭐야? 뚜뚜뚜 돌연변이야?
사후루.
몰라브브르.
삼형제. 삼형제. 여기 트로파 트로피.
어?
트로피, 트로피, 트로피.
어, 트리피 트로피도 있어?
어, 그래, 따라와봐. 그래, 여기 또 있어.
음.
따라와봐.
트리피 트로피, 트리파 트로피.
여기 있어. 그리고 여기,
오, 이건 또 뭐야? 오, 퉁퉁퉁 사우루.
여기 안에 또 있어. 여기 에스프로나 시뇨, 에스프로나 시뇨나 있어, 여기.
와, 어디에?
여기 따라와봐. 여기 안에 동굴이 있어. 여기, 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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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형아, 형아, 거기야.
어? 아, 얘는 약간 작은 트랄랄레로 트랄랄라네. 에스프레소나 시그노라.
나,
어야, 카푸치노 아사시노. 그럼 여기는 설마 발레리나 카푸치노인가? 어, 스나리 라리 리리? 에스프레소나 시뇨라.
나는, 아!
아이, 겁나 이상해. 들어. 카푸치노 아사시노 멋있을 것 같은데.
아, 싫어. 못 찍어.
카푸치노 아사시노, 나는 닌자다.
그리고 나 유튜브에서 봤는데 여기 안에, 여기에 타타타타 사우루가 없다고 했는데?
아. 어?
여기에, 여기에 타타타, 여기에 유튜브에서 봤는데 여기 타타타 사우루가 없던데?
음, 그래. 어, 야, 여기 있던, 야, 이, 있는데? 스비노 있는데? 스비노 본본디노.
어, 대, 홍어 똑같이 돼지다.
이씨. 야, 여기 또 와봐. 엄청 많아.
뭐야? 뭐야? 어, 홍어 나보다 뭐 빨라 지금 닌자 가지고. 물베리?
무르벨리니 옥토퍼스니.
옥토퍼스.
아, 귀여워. 한번 변신해볼래.
아이씨, 어, 나도.
오.
아이씨, 아이 귀여워.
오.
아이 귀여워. 그리고 여기에 또 있어. 산 위에 있어, 뭐가. 산 위에 뭐가 이상한 같은 거 있어.
너,
어, 미스마리스에서 트랄랄라 돼 있다. 애기 트랄랄라.
오.
애기 트랄랄라 있다. 애기.
로스트랄레로 리센토스. 트랄랄라!
자, 변신해보자.
일로 와봐, 준호야. 여기 또 뭐 있어?
변신해보자, 변신해보자, 변신. 어디 갔어?
여기도 뭐가 있어, 준호야.
어디?
오, 링강, 링광, 후유유리.
어, 어디 갔어? 어, 어디 갔어?
여기.
나 슬리팍 하는 곳? 슬리팍 옆에. 그래, 형아 맞네. 여기 있다.
야, 뚱뚱뚱 사우루가 하나 더 있어, 준호야. 뭐, 뭐.
아, 나 이거 알아.
아, 아까 뚱뚱, 아, 아까 트랄로 트랄라도 두 마리였어. 다 찾은 건가?
아, 형아, 이거 그건 다른 거야. 이빨이 약간 똑같, 약간 다르잖아. 봐봐.
하다. 어.
약간 똑, 약간 달라. 형아, 그리고 여기에, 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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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형아, 여기에 와봐.
어디?
내가 있는 거 여기. 산 앞에. 블루베리 옥토퍼스니 그거 형아지.
아.
여기 따라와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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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씨, 아. 아, 뭐야. 실수로 눌렸어. 씨. 거기 가봐. 거기 뭐 있어.
어, 부발로니 롤리롤리다.
뭐?
부발로니 롤리롤리.
이거 말로니니요. 이렇게 봐. 펠로 코코시.
아, 얘가 제일 정신 없, 정신이 없지 않다. 얘가 제일 안전하다.
어디 갔지?
지라파 멜로니아.
어, 그리고 여기 또 있어.
어?
여기에 진짜 홀리홀리 다른 것도 있어.
아, 형아가 아까 말해준, 어? 어? 헬, 헬리콥터? 오.
똑같은 거 있다.
어, 어, 리아노 토스트니토?
여기 있다.
오.
이긴다.
이게 어디 있는 거야? 아주 지금 엄청난 것도 발견했어.
오, 트로파 트로파 트랄라 멋있다.
아이씨, 퉁퉁퉁 싸워 지옥. 오! 오! 찾았다! 트리파트로파 릴랄라 퉁퉁퉁 트랄라.
너 그거 어디 찾았어? 어디 찾았어 그거? 그래, 어디, 어디에다가 찾았어?
어,
어, 그리고 다른 것도 있어, 여기에. 나 뭐 찾았어.
준호야, 형아 누군지 한번 맞춰봐.
트로파, 트로파, 트랄랄라, 리리라, 퉁퉁, 사후르. 그러니까.
니, 니 지금 나 보여? 아, 지금 거기 이미 받았어, 거기 있는 거.
트로파, 리리요, 아, 근데 여기에 뭔가 이상한 것 같은 게 있어.
그리고 여기 옆에도 또 있어.
마테오가 막 이렇게 안경도 안 쓴 것도 있어.
어디 있는데, 니 지금?
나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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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트로파, 트로파, 트랄라, 리라, 퉁퉁, 사후르 보여. 형아, 나 여기 있어.
어, 맞아, 이거 나야.
나 여기 있어.
어, 찾았다, 찾았다.
여기 와봐. 그리고 형아, 여기에 이상한 게 있어. 빨리 와봐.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여기 점프해. 점프. 점프.
어.
점프. 점프. 점프.
오우씨. 음. 나!
죽었어? 형아, 형아, 여기 뭐 아까 이상한 마테오가 있어.
준호야.
안경도 안 썼어.
준호야, 다시 죽어서 이거 보여줘봐.
봐봐, 형아. 마테오가 약간 이상해. 봐봐. 안경도 안 썼어. 봐봐. 마테오.
그거 다시 처음부터 와서 보여줘, 준호야.
봐봐. 마테오가 안경을 안 썼어. 봐봐.
오, 뭐야. 잠깐만. 그거 여기로 와서 보여줘.
아, 이 캐릭터는 썼는데, 그런데, 그런데 안 써.
아, 잠깐만. 요걸 이렇게 한, 한 다음에 다시 보여주면 되잖아.
형아, 봐봐.
니 여기네.
형아, 형아, 내가 방금 뭐 이상한 거 같은 게 찾았어. 너 따라와봐.
아니, 그냥 준호야. 빨리 보여줘봐, 준호야.
아, 근데 원래 그림에는 원래, 원래 이렇게 생겼는데 원래 안경 써 있어.
오, 뭐야, 이거.
오케이, 난 막.
자, 그럼 이렇게 이 안경 안 쓴 마테오까지 찾아서, 네, 마테오까지. 다음엔 또 어떤 게임을 해볼까요? 아, 정신없어! 그럼 다음에 만나요. 바이바이. 근데 뭔가 마테오가 날 쫓아오는 것 같은데? 으아, 살려줘!
야, 뭐, 널 먹어야겠다. 아.
으아, 살려줘!
죽은 척 해야지, 죽은 척. 죽은 척. 아, 형아, 형아, 형아.
으아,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으아!
꾹! 나 죽었어.
으.
그 형아도 죽었다.
아, 암튼, 바이바이.
자, 바이바이.